AP시스템 보겠습니다. 이 종목은 21,780원의 매수 비중은 25% 하셨네요. 21,780원. 그러면 지금 매수한 가격 정도에 있군요. 이 종목은. 그리고 며칠 전에 이제 뭐 수요일 날이죠. 한 주당 270원의 현금 배당을 결정을 했다. 이 현금 배당 결정 소식도 있었고요. 그리고 목표 주가와 대응 방법을 알고 싶다라고 말씀하셨는데, 사실 여러분들 이 AP시스템이라는 회사가 이 주가를 보면 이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아마 느끼실 거예요. 굉장히 좀 답답하게 움직이는 약간 성향이 있어요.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이제 그 반도체나 이런 쪽은 이제 순간순간마다 뭔가 재료들이 막 이제 들어오는데, 이 OLED 쪽이죠. 이 OLED 패널 쪽 관련 회사 기업들은 이 주가가 이 올라갈 만한 재료들이 딱히 많지가 않아요. 특히나 삼성 뭐 디스플레이라든지 또는 여러분들 LG 디스플레이 아시죠? LG 디스플레이도 주가가 어떤가요? 되게 지지부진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 OLED 패널 시장은 분명히 한 번쯤은 크게 성장, 그리고 이 뉴스가 크게 한번 될 것 같긴 한데, 지금 이제 관련 기업들은 이 재료들이 좀 크게 반영되지 않아서 좀 약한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데, 그래서 이 종목은 정말 길게 끌고 갈 게 아니라면 어느 정도엔 좀 트레이딩을 해주는 것도 좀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그래서 AP시스템의 경우에는 목표 주가를 너무 높게 가지고 가는 것보다는 위로는 23,500원 정도가 있거든요. 이 정도 선에서는 한번 정리를 하고, 떨어지면 다시 또 2만 원 아래쪽에서 한번 사보고, 또 23,000원 넘어가면 또 정리하고, 이런 식으로 한다면 조금 더 수월하게 매매를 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AP시스템은 목표 주가 23,500원 제시해 드릴게요.